안녕하세요. 쌍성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쌍성 또는 이중성이라고 불리는 천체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는 영상은 에이아이가 만든 가상적인 이미지인데 실제로 이런 쌍성에 있는 행성에 물이 존재할지는 모르겠지만 풍경은 어쨌거나 아름답기 짝이 없네요. 하나의 항성계에 별이 두 개라면 지금 보는 영상과 같은 신비로운 풍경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별을 항성이라고 부르는데 태양계에서는 태양이 유일한 별이자 항성이지만 하나의 항성계에 두 개의 항성이 존재한다면 두 항성은 중력에 서로 묶여서 공전할 테고 주변에 있는 행성에서는 지금 보는 것과 같은 풍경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가 속한 태양계에는 태양이 유일한 별이고 이 별로부터 지구뿐만 아니라 태양에 속한 모든 천체들이 에너지를 받고 있죠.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목성의 질량이 지금보다 수백 배 정도 컸더라면 목성도 핵반응을 할 수 있는 별이 되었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된다면 태양계는 별이 두 개인 이중성계가 됐을 수도 있겠지요. 지금 영상에서는 아래가 태양이라면 오른쪽 위쪽에 위치하는 것이 별이 된 목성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름밤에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대표적인 별자리인 백조자리는 데네브라고 하는 밝은 별을 포함하기 때문에 웬만큼 광해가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별자리 어플을 이용해서 누구나 찾을 수 있습니다. 백조자리에서 다섯 번째로 밝은 알비레오 주변에는 베가라고 불리는 여름밤의 가장 밝은 별과 데네브, 독수리자리 알테어가 삼각형을 이루고 있어서 쌍안경으로도 이 유명하고 아름다운 알비레오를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백조자리에서 가장 밝은 별인 데네브는 백조의 꼬리 부분이고 이중성 알비레오는 백조의 머리 부분에 있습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더블 스타가 쌍성이지만 과학적으로는 바이너리 스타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하는데 이것을 번역하면 이중성이 되는 것이지요. 일반적으로는 쌍성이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하는데 요즘과 같은 여름철의 대표적인 쌍성이자 이중성은 백조자리 머리에 해당하는 알비레오가 있습니다. 이 이중성은 찾기도 쉽고 작은 망원경으로도 쉽게 관측할 수 있으며 오렌지색과 파란색으로 보이는 두 별의 아름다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보는 대상에 해당합니다.
이중성은 육안으로는 분리되어 보이지 않아서 한 개의 별로 보이지만 천 밀리미터 정도의 초점거리를 갖는 망원경으로 보면 오렌지색인 A별과 푸른색의 B별이 뚜렷하게 구분되어 보이고, 카메라를 사용하여 촬영한 다음에 이미지의 채도를 높게 끌어올리면 두 별의 색을 더욱더 뚜렷하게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는 알비레오 영상은 초점거리 칠백육십 밀리미터 굴절망원경의 카메라를 직초점 방식으로 연결한 것이고, 이 영상은 천 밀리미터 굴절망원경에 동영상 카메라를 연결해서 촬영한 것인데, 이 경우 카메라의 채도를 높여서 촬영했기 때문에 색상이 뚜렷하게 표현이 됐습니다. 이 멋진 사진은 천 밀리미터 뉴턴식 반사망원경에 초점거리를 두 배 늘려주는 파워멘트를 연결하고 촬영한 것으로 반사망원경의 사경 지지대에 의한 십자선 모양의 회절상이 사진의 아름다움을 더욱 증가시켜 보여주네요. 이중성을 사진으로 촬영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은데 이런 사진 한 장을 얻고 나면 생각이 많이 달라지기도 한답니다. 알비레오 A와 B는 지구에서 사백삼십에서 사백 광년 정도 떨어져 있으며 두 별 사이의 분리각은 삼십사 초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쌍성은 두 별의 질량과 크기가 서로 비슷하거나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서 두 별 사이의 공통질량 중심이 두 별 사이에 위치해 있어서 이를 중심으로 두 별이 공전하는 체계를 이룹니다. 두 별 사이의 질량이 크게 차이 나는 경우에는 질량이 큰 쪽의 질량 중심이 치우치기 때문에 큰 별은 움직임이 작고 작은 별이 공전하는 움직임이 크게 나타나게 되며, 질량 차이가 너무 크면 작은 별은 큰 별의 중력에 이끌려 합쳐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별이 이루는 공전 궤도면을 지구에서 볼 때 수평으로 보인다면 두 별 사이에서 서로 가려지는 식현상을 관측할 수 있는데, 이때 이런 현상을 이용해서 공전 주기를 산출할 수도 있고요. 또한 도플러 효과를 이용하면 공전 주기뿐만 아니라 두 별의 질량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별 사이의 밝기 차이가 크다면 현상을 이용해서 공전 주기뿐만 아니라 별의 크기도 구할 수가 있고요. 이해하기 어려운 도플러 효과보다는 화면의 식현상의 그림을 보면 별의 크기와 광도를 구하는 힌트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만일 쌍성의 한쪽이 별이 아니라 블랙홀이라면 어떨까요?
별의 질량과 비슷한 질량을 가진 블랙홀이 쌍성계와 같은 중력적인 힘의 평형을 이룬다면 광학적으로는 별이 혼자 공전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지금 영상은 태양 앞으로 지나가는 암흑천체의 모습을 가상적으로 나타낸 것이고, 이것은 초거성 앞으로 블랙홀이 지나가는 것을 형상화한 영상이고요. 이런 현상을 이용해서 블랙홀 또는 암흑물질의 존재를 알아낼 수도 있고요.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지만 두 별이 같은 중력에 묶여서 공전하는 쌍성 또는 이중성은 매우 드문 편에 해당됩니다. 그것은 우주 공간의 크기가 너무 크기 때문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요. 교실에 학생들이 별이라면 교실 공간은 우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교실이 좁을수록 학생들 사이 간격이 좁아지고 교실의 크기가 서울만 하다면 학생들이 서로 만날 확률은 아주 적겠지요. 이런 경우가 서로 다른 별이 중력의 영향으로 쌍성이 되는 경우이고, 또 다른 경우는 별이 어떤 원인으로 분리돼서 쌍성이 되기도 한답니다. 알비레오 쌍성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쌍성이지만 실제로 알비레오 A와 B는 중력적으로 묶여있는 쌍성인지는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두 별의 공전주기가 약 십만 년 정도인데 이들이 중력적으로 묶여서 공전하고 있는지 어떤지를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즉 발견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 시간만 가지고는 중력에 묶여서 공전하는지를 알 수 없다는 뜻이죠. 따라서 이 두 별은 광학적으로 가깝게 보이는 쌍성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광학적 쌍성의 대표적인 별로는 큰 곰자리의 Mizar입니다. Mizar는 육안적으로도 두 개의 별로 구분이 되는데 밝은 별이 Mizar고 어두운 별은 Alcor라고 부릅니다. 두 별은 영 점 이 도 각 정도 떨어져 있어서 육안적으로도 구분이 가능한데 실제로 두 별은 약 일 점 이 광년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중력적으로 묶여 있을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쌍성은 지구에서 볼 때 접선 방향의 거리가 아주 짧은 광학적 쌍성이고 실제로는 시선 방향의 거리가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즉 겉보기로 가깝게 보이지만 실제 공간적으로 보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별에 해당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광학적으로 볼 때 가깝게 붙어 있다고 해서 이런 것을 광학적 쌍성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아는 쌍성들의 대부분이 중력과는 상관없이 겉보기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광학적 쌍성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쌍성이라고 해서 두 별이 모두 가깝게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셨기를 바라고, 그리고 우주에서 두 별이 가깝게 붙어 있는 확률이 얼마나 적은지를 이 영상을 통해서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